1970년생 개띠 여러분, 이 영상을 클릭하신 건 우연이 아닙니다. 2026년은 당신 인생에서 다시는 같은 모양으로 오지 않는 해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요즘 이런 생각 자주 하지 않으셨나요? 나는 평생 남들 뒤치다꺼리만 하다 끝나는 건 아닐까. 열심히 살았는데 남은 게 별로 없는 것 같다는 허탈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책임과 무게. 하지만 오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2026년은 1970년 개띠에게 정산이 시작되는 해입니다. 늦었지만 늦지 않았고 느렸지만 헛되지 않았습니다. 1970년 경술생 개띠, 당신은 책임의 별을 타고난 사람입니다. 누군가는 버거운 일을 피할 때 당신은 묵묵히 떠안아 왔습니다. 가족을 위해, 조직을 위해, 자식을 위해 내 마음은 늘 맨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래서 웃고 있어도 속은 늘 무거워 괜찮다고 말해도 밤이 되면 생각이 많아졌을 겁니다. 명리학에서 경생은 강한 사람입니다. 단단한 쇠처럼 굳건하지만 그만큼 차갑게 굳어 있었던 삶이었습니다. 강직함과 투철한 정의감으로 평생을 살아왔지만 이 강한 정의감 때문에 남한테 잘해주고도 상처만 받았습니다. 정작 내 일보다 남의 일에 희생하며 살아온 팔자, 늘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나 하는 씁쓸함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2026년 병오년은 이 구조를 바꾸는 해입니다. 병오년은 강한 불의 해입니다. 하지만 이 불은 1970년 개띠를 태우는 불이 아닙니다. 차갑게 굳어있던 삶을 데워 움직이게 하는 불입니다. 단단한 쇠가 불에 달궈져야 비로소 값어치 있는 명검이 되듯이 그동안 쌓아온 모든 노력과 희생이 드디어 세상에 인정받는 시기가 온 것입니다. 2026년부터 당신의 인생은 이렇게 바뀝니다. 참는 인생에서 선택하는 인생으로, 버티는 인생에서 정리하는 인생으로. 가장 먼저 바뀌는 것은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이제는 무조건 참아야 할 이유가 사라집니다. 당신을 힘들게 하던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당신의 말에 귀 기울이는 사람이 남습니다. 이 변화는 처음엔 낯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평생 당신은 늘 참는 쪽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2026년에는 다릅니다. 당신이 지키는 선이 곧 복이 됩니다. 명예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026년은 경술생에게 명예가 하늘을 찌르는 해입니다. 승진 기회가 찾아오고 미뤄뒀던 자격증 시험에 합격하며 부동산 계약이나 중요한 문서 일에서 최상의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동안 앞에 나서기보다 뒤를 받쳐왔던 당신, 이제는 그 경험이 값이 됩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묻기 시작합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선택이 맞을까요? 2026년은 당신이 조언자가 되는 해입니다. 말 한마디가 돈이 되고 경험이 자산이 됩니다. 지금까지의 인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재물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1970년 개띠의 돈은 갑자기 터지는 운이 아닙니다. 흩어졌던 돈이 다시 모이는 운입니다. 그동안 나갔던 돈, 자식에게 쓰인 돈, 가족을 위해 비워둔 몫, 그 흐름이 2026년부터 천천히 돌아옵니다. 큰 한방을 기대하면 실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용히 통장이 안정됩니다. 불안해서 들여다보던 숫자가 어느 순간부터는 마음을 편하게 만듭니다. 특히 2026년 하반기에는 정리하지 못했던 재정 문제에 답이 생깁니다. 보험, 부동산, 상속, 증여 이런 이야기를 피하지 말고 정리해야 합니다. 이 정리한 돈의 구조는 앞으로 10년을 편하게 만듭니다. 재물은 명예를 따라 자연스럽게 들어오지만 투기나 한탕주의보다는 안정적으로 문서를 확보하고 자격을 쌓는 데 집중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명예가 재물을 불러오는 선순환이 만들어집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강한 재물운이 들어올 때 자칫 불필요한 지출이 늘어나거나 투기적인 욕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재물거래에서는 감정보다 이성을 따라야 합니다. 믿을 만한 사람과 상의하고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2026년에 한 해의 기운이 꺾이는 시점이 있습니다. 음력 7월부터 9월 여름 끝자락 가장 경계해야 합니다. 이 시기는 인간관계의 배신과 재물 손실이 가장 크게 발생할 수 있는 때입니다. 경술생은 강한 정의감과 의리 때문에 사람을 쉽게 믿는 편입니다. 이 시기에는 그 신뢰가 오히려 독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동업 제안이나 거액의 금전거래는 절대적으로 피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큰 돈이 오가는 일은 신중에 신중을 기하셔야 합니다. 사람의 말을 믿지 말고 문서를 믿으시고 자신의 직감을 믿고 행동하는 것이 오히려 손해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남이 뭐라 하든 내 느낌대로 투자하고 결정해야 손해를 줄일 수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가족운도 중요합니다. 1970년 개띠는 가족 때문에 가장 많이 흔들린 띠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책임이 따라왔고 거절하면 죄책감이 남았습니다. 특히 경술생 여성분들은 더욱 고단한 길을 걸어오셨습니다. 외로운 여장부라는 표현이 딱 맞는 팔자입니다. 성격이 강직하고 옳고 그름이 분명하시며 원칙을 지키고 바른 길을 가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모습이 때로는 주변에서 고집스럽게 보이거나 독단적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가정 내에서도 갈등을 겪으셨을 겁니다. 시부모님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이 있었고 마음 고생이 심했던 분들이 많으셨을 것이며 이해받지 못하는 외로움, 인정받지 못하는 서러움을 느끼셨을 겁니다. 2026년에는 균형을 배워야 합니다. 도와주되 대신 짊어지지 말 것, 사랑하되 나를 지울 필요는 없습니다. 이 선을 지킬수록 가족관계는 오히려 편안해집니다. 중요한 점은 경술생 여성분들은 집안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팔자입니다. 강한 에너지는 바깥으로 발산되어야 비로소 운이 풀립니다. 사회활동을 시작하거나 전문 분야에서 일할 때 그때부터 가정 안에서 갈등이 자연스럽게 해소되고 운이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밖에서 인정받고 능력을 발휘할 때 집안도 평화로워지고 배우자와의 관계도 좋아집니다. 건강운은 분명히 짚고 가야 합니다. 2026년은 큰 병이 들어오는 해는 아닙니다. 하지만 방치하면 탈이 나는 해입니다. 관절, 허리, 혈압, 소화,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조금 아플 때 쉬는 사람이 오래 갑니다. 특히 밤잠과 식사 리듬은 돈보다 중요합니다. 몸이 무너지면 모든 운이 흔들립니다. 강한 재물운이 들어올 때 활동력이 급상승하면 위장 건강과 피로가 빠르게 쌓일 수 있습니다. 몸을 혹사하면 2026년 한 해 운을 놓칠 수 있으니 물과 친해지고 충분한 휴식으로 강직한 금속 기운에 유연함을 더해야 합니다. 귀인운도 알아보겠습니다. 1970년 개띠에게 운기를 보강하고 조화로운 관계를 만들어줄 수 있는 띠는 말띠, 호랑이띠, 토끼띠입니다. 말띠나 호랑이띠는 경술생과 삼합에 해당하여 서로의 기운을 모아 시너지를 발휘하는 협력관계입니다. 강한 추진력과 활동력을 가진 이들과 함께하면 경술생의 사업이나 사회활동에 큰 힘이 되어주며 막혔던 일들이 시원하게 풀리는 경험을 할 수 있고 목표로 하는 명예와 성공에 도달하는 데 중요한 발판이 됩니다. 토끼띠는 경술생과 육합에 해당하여 서로 조화와 화합을 이루는 관계이며 토끼띠는 경술생의 강직하고 똑똑한 성격을 부드럽게 감싸주어 정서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가정이나 사적인 관계에서 편안함과 행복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경술생이 밖에서 힘들게 활동한 후에 내면의 안정을 찾고자 할 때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2026년처럼 운이 상승할 때일수록 갈등이나 불안정을 야기할 수 있는 띠를 경계하셔야 합니다. 특히와 닭띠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용띠와는 역술적으로 충돌하는 기운이 강하여 뜻밖의 구설이나 오해를 만들고 중요한 일에서 의견 충돌로 인해 일이 지연되거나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경술생의 정의감이 용띠의 기운과 맞부딪히며 불필요한 마찰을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닭띠는 경술생과 형충의 관계로 때로는 지나친 경쟁심이나 자존심 싸움으로 인해 관계가 틀어지기 쉽습니다. 특히 금전적인 일이나 동업을 진행할 때에는 이들과 이해관계가 엮여서 손해를 보거나 마음의 상처를 받으실 수 있으니 신중하셔야 합니다. 경술생의 지혜는 사람을 믿되 문서를 더 믿는 것입니다. 2026년은 명예가 돈을 불러오는 해입니다. 좋은 궁합의 띠와는 적극적으로 협력, 조심해야 할 띠와는 거리를 두기보다는 공과 사를 명확하게 구분하여 중요한 거래는 피하고 신뢰를 바탕으로만 관계를 유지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개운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물건 개운법입니다. 금기운을 상징하는 시계, 금은 보석을 몸에 지니시고 나무 기운을 상징하는 화분, 은은한 꽃, 아름다운 액자 등을 생활 공간에 두어서 강한 쇠기운에 유연한 조화를 더해야 합니다. 둘째, 행동 개운법입니다. 경술생은 무뚝뚝하여 오해를 사기 쉽습니다. 특히 배우자나 주변 사람에게 살가운 애교를 연습하여 불화를 방지하시고 어색하더라도 따뜻한 말 한마디, 부드러운 미소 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수영이나 목욕 같은 물과 친해지는 활동을 하면 강직한 운의 유연함을 더해주어 모든 일이 술술 풀릴 것입니다. 딱딱한 쇠도 물을 만나면 녹이 슬지 않고 오래 보존되듯이 물의 기운은 경술생에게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제 말년의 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술생은 자손복과 풍요가 확정된 팔자입니다. 지금까지의 강직함과 희생 덕분에 자손들이 크게 성공하여 출세하고 말년에 편안하게 해줄 운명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동안 집안을 일으키느라 남을 위해 희생하느라 정작 자신은 뒤로 미뤄왔습니다. 이제는 다릅니다. 2026년부터는 남의 일이 아닌 내 곳간을 채우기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남 도와주는 일은 그만하시고 명예와 재물을 쌓는 일에 에너지를 쏟으시고 후반전의 주인공은 바로 경술생 자신입니다. 자녀들은 이미 헌신을 바탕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이제 부모를 편안하게 해드릴 테니 믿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말년에는 자손의 효도와 재물의 여유가 함께 찾아올 것이니 자녀들이 사회에서 인정받고 성공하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고 부모에게 보답하는 날이 반드시 옵니다. 말년을 잘 보내기 위한 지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욕심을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더 많이 벌어야 한다는 생각, 더 해줘야 한다는 책임감에 쉴 틈 없이 달려왔습니다. 이제는 적당히 만족하고 여유를 즐길 때입니다. 큰 돈을 벌려는 욕심보다는 지금 가진 것을 지키고 관리하는 데 집중하시고 안정이 곧 복이 됩니다. 그리고 취미생활을 시작하시고 평생 일만 하고 살았다면 이제는 즐길 줄도 알아야 합니다. 등산, 서예, 낚시, 노래교실 등 마음이 가는 활동을 하시고 특히 경술생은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난 편이니 그림이나 음악 같은 문화활동이 잘 맞습니다. 이런 활동들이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건강도 지켜줍니다. 건강관리도 습관으로 만들고 정기 건강검진은 필수입니다. 작은 이상 신호도 놓치지 말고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가 말년 행복을 결정하게 되므로 건강해야 효도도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돌아보십시오. 평생 강직하게 살다 보니 관계에서 소홀했던 부분이 있을 것이니 친구들과의 모임도 즐기고 배우자와의 여행도 다니십시오. 나이 들수록 사람이 재산이며 좋은 관계가 행복한 말년을 만듭니다. 여유가 생긴다면 작은 봉사활동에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 후배들을 가르치는 일이 마음의 보람을 주고 말년의 복을 더욱 두텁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2026년은 10년 개띠에게 다시 증명하는 해가 아닙니다. 이미 충분히 살아왔고 이미 충분히 해냈습니다. 이제는 증명할 필요 없이 정리하고 누리는 해입니다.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은 이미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2026년은 조용하지만 단단한 해입니다. 소리 없이 편안해지고 눈치 보지 않아도 숨이 쉬어집니다. 1970년생 경술생 개띠 여러분, 2026년은 명예라는 승리의 깃발을 꽂는 해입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고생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한 해가 되고 집안을 일으키기 위해 헌신했던 모든 시간들, 남을 위해 희생했던 모든 노력들이 이제 빛을 봅니다. 강직한 쇠가 명예로운 훈장으로 빛나는 순간이 옵니다. 말년에는 자손의 효도와 재물의 여유가 함께 찾아오며 편안하고 풍요로운 노후가 기다리고 있으니 그 복을 누릴 자격이 충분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셨다면 지금 이 말만 마음에 남겨주세요. 나는 이제 나를 지키는 삶을 선택한다. 이 한 문장 2026년을 바꾸는 시작이 됩니다. 박서윤 철학가가 온 마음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2026년 우리 1970년 개띠 구독자님들의 가정에 웃음이 넘치고 곳간에는 재물이 가득하며 건강과 행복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기를 비나이다. 오늘도 박서윤 철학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그 따뜻한 마음이 돌고 돌아 복으로 여러분에게 쏟아질 것입니다. 10년 개띠 여러분 부자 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